디지털 선교사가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 놀라운 경험입니다. 오늘 우리는 카톡을 통해서 각종 보내는 방법들을 배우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말로 문자 보내기. 예, 문자를 글씨로 보내잖아요. 예, 말로 문자가 기록이 돼서 상대방에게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음성 메시지 보내기. 네, 내가 말하는 것이 그대로 녹음이 돼서 상대방에게 전달이 되는 거죠. 또 연락처 보내기. 다른 사람의 연락처를 보내주는 것, 카톡 연락처 또는 전화번호. 예, 어떻게 보낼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내가 있는 현재 위치를 지도로 보내주는 방법, 지도 보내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구한테 보내야 될지를 선택해야 되겠죠. 자, 여기도 마, 마찬가지고요. 삼성폰도 누구한테 보내야 될지를 선택하고 일 대일 채팅을 누릅니다. 일 대일 채팅을 누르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자를 보낼 때 지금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글씨를 썼잖아요. 여기를 한번 터치를 해주시고요. 여기도 마차, 마찬가지로 터치를 해주시고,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제 똑같습니다. 여기서 마이크를 찾아야 됩니다. 말로 문자를 보내는 거죠. 글씨로 보내는 것이 아니고, 삼성폰은 여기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여기 마이크를 누르고, 그리고 아이폰은 여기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여기에 마이크를 누르고, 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말을 하면 이렇게 파형이 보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문자를 기록하는 란에 자동으로 글씨가 기록됩니다. 그렇죠? 네. 다 마치면 누르면 되겠죠. 그렇게 하고 보내면 상대방에게 전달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자, 만약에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럼 여기 자판이 있습니다. 이 자판을 누르면 수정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누르면서 지울 거는 지워야 되겠죠. 다 지우고, 그리고 전송 버튼을 누르면 그러면 상대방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렇죠? 여기 전달이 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예, 여기 키보드 자판 표시가 있어요. 그렇죠? 이걸 누르면, 네, 이걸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자기가 기록한 것을 이제 어, 수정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기가 쓴 게 다 보이죠? 그럼 여기서 지우고 싶은 것은 좀 지우고, 네, 이렇게 지우고 싶은 것은 지우고, 그리고 역시 예, 전송을 누르면 역시 상대방에게 이렇게 전, 전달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말로 문자를 보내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말로 음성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조금 전에는 말로 문자를 보냈잖아요. 이번에는 음성을 보내주는 겁니다. 자, 이제 누구한테 보낼지 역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일 대일 채팅방을 열고요. 여기도 역시 누구한테 보낼지 채팅방을 열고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자, 이제는 음성 메시지를 보내는 건데 여기 더하기 표시가 있습니다. 더하기 표시. 이제 보내는 방법을 몇 가지를 살펴볼 텐데 이 안에서 몇 가지를 우리가 보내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음성 메시지를 보낸다 그랬죠? 네, 여기 음성 메시지라고 있습니다. 음성 메시지. 예, 여기도 역시 음성 메시지 있습니다. 자, 이걸 눌러야 되겠죠? 음성 메시지를 누르면 이번에는 녹음하는 게 나옵니다. 이 빨간 버튼을 누르면 녹음이 되는데요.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시나요? 어, 디지털 선교사 교육이 잘 진행되고 있는데 꼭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런 말도 할 수 있고 또 아, 우리 성경 공부가 아, 변경이 됐어요. 원래 화요일이었는데 월요일로 변경이 됐습니다. 네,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모든 내용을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녹음 내용을 다 이렇게 녹음이 되면 예, 이제 이 사각형 표시, 이 사각형 표시가 있죠? 이 사각형, 사각형 표시를 누르면 이제 녹음이 끝났습니다. 그럼 보내기를 해야 되겠죠? 예, 이쪽은 전송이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눌러주면 네, 서로에게 음성 메시지가 전달이 된 것입니다. 그렇죠? 제가 한 것을 보낸 거고 또 상대방이 한 것이 온 것입니다. 똑같이 녹음을 했기 때문에 지금 똑같이 왔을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을 누르면 녹음된 내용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글을 쓰거나 아, 보내는 일이 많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음성으로 보내면 훨씬 좋겠죠. 다른 사람도 글씨를 읽는 것보다는 귀로 음성을 듣는 것이 훨씬 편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음성으로 녹음을 해서 보내면 기도력도 읽어드릴 수가 있고 좋은 성경절도 읽어줄 수 있고 그냥 문자로 보내는 것보다 자신의 음성으로 보내면 받는 사람이 훨씬 더 의미가 있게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연락처 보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를 하다 보면 아, 내가 누구의 연락처가 없는데요. 누구 연락처 있으면 좀 보내주시겠어요? 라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그때 내가 가지고 있는 연락처를 상대방에게 카톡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더하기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 여기 보면 연락처라고 있습니다. 연락처, 연락처라고 있고요. 이 연락처를 누르면 이제 두 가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카카오톡 프로필 보내기 있어요. 자, 카카오톡 프로필 보내기를 볼까요? 이걸 누르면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카카오톡, 내 친구의 리스트가 쭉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다른 사람에게 내 친구의 연락처를 보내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아, 따로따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들내미 해서 확인 누르면 이제 아들내미의 카카오톡의 내용이 상대방에게 전달이 된 거예요. 자, 볼까요? 어떻게 전달이 왔는지. 네. 자, 여기 보시죠. 왔죠? 그렇죠? 김윤경 님이 저한테 아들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한테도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뜨는데 없으면 이름으로 뜰 겁니다. 그래서 프로필 보기를 누르든지 일 대일 채팅을 누르면 나한테 친구가 아니었던 사람의 연락처를 받았으니까 그 사람에게 연락도 할 수 있고 또 물론 친구 초대도 이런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성폰도 연락처 보내기를 누르면 이제 내 전화기 안에 있는 여러 연락처들이 쭉 나옵니다. 가나다 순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이것을 누르면 이 연락처 내용이, 전화번호 내용이 상대방, 상대방에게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운 것은 누군가 나에게 다른 사람의 연락처를 받고 싶다, 또는 내가 누군가에게 연락처를 보내고 싶다 할 때 카톡 연락처 또는 전화번호 연락처를 보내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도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어디를 갔는데 지금 내가 현재 있는 위치를 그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아, 그러면 뭐 여기 주소가 어디예요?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있는 위치가 주소지가 아닌 곳도 있을 수 있으니까 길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상대방이 나를 찾아올 수 있도록 또는 내가 있는 위치를 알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여기 지도 기능이 있습니다. 지도 기능. 이 지도 기능을 한번 눌러보죠. 그러면 내가 있는 현재 위치가 지도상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위치 전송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이 위치 전송을 누르면 자동으로 상대방에게 현재 내가 있는 위치가 전송이 됩니다. 그럼 주소와 함께 내가 있는 위치가 어디라는 사실을 알려줄 수 있겠죠. 이것은 삼성폰이나 아이폰이나 똑같습니다. 역시 지도를 누르고 위치 정보 보내기를 누르면 상대방에게 이렇게 나타납니다. 오늘은 말로 문자 보내기, 그리고 음성 메시지 보내기, 연락처 보내기, 그리고 지도 보내기를 살펴보았습니다.